그 기다리던 기회 말이야.
점심?
아, 진정한 이퀘스트리아 마법을 되찾을 기회.
아, 그래.
우리 목소리에는 이 녀석들에게 욕심을 불어넣어 서로 싸우게 만들 정도의 힘이 남아있어.
그럼 우리가 늘 하던 대로 하는 거야? 불화를 만든 다음 부정적인 에너지를 먹어치우는 거 말이야. 뻔하잖아, 아다지오.
전에 하던 것과는 다를 거야. 이번엔 이퀘스트리아 마법이니까. 얘네들한테서 나오는 부정적인 에너지는 우리가 이 세계를 좌지우지할 힘을 줄 거야.
그래도 하고 나서 점심은 먹을 거지. 화요일이라 타코 나왔대.
그냥 나만 따라와.
아님 날 따라와.
날 따라와.
모두 하나 되고 싶다고 음악도 연주한다면 더 좋은 생각 알려주지. 규칙을 바꾸는 거야. 똑같다는 생각만 네가 더 빛나 보여. 네 안에 불꽃을 봐. 넌 결국 loser 패배자야. 나와 너, 너와 나 누가 더 나은지 볼까. 모두 하나가 될 필요 없어. 경쟁하는 게 다 나쁜 것은 아냐. 떨어질까봐 겁이 나는 거니. 너는 최고의 스타야. 남들과 달라야 해. 상처 주는 건 상관 마. 최고란 사실 보여줘. 배틀 이기고 싶지. 경쟁에 싸워. Battle of the band. Battle을 하자. 모두 다 함께 경쟁해 싸워. Batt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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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f the band.
내가 이길 거거든?
배틀.
그러셔?
배틀.
꼭 이기고 싶어!
배틀.
그 전에 내가 이길 거야.
나와 너, 너와 나 누가 더 나은지 볼까. 모두 하나가 될 필요 없어.
경쟁하는 게 다 나쁜 것은 아냐. 난 참가해서 이기고 말겠어. 배틀 이기고 싶어. 경쟁해 싸워. Battle of the Band. 배틀을 하자. 모두 다 함께 경쟁해 싸워. Batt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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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f the Band.